방송이 끝나자마자 현장에서는 설명하기 어려운 기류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이라면 다음 회차 예고 몇 컷, 제작진의 짧은 코멘트, 출연자들의 에스엔에스 인증샷 정도로 분위기가 정리됐을 시간. 그런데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제작진은 유독 말을 아꼈고 출연자들의 에스엔에스 역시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그 대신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하나의 이름이 반복적으로 오르내리기 시작했죠. 바로 빈예서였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참가자라는 평가가 아니었습니다. 프로그램의 흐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인물이라는 말이 조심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이미 가요왕 삼의 시청률은 안정권에 접어든 상태였습니다. 회차를 거듭할수록 상승 곡선을 그렸고 특히 이 라운드에 들어서면서 분당 최고 시청률은 두 자릿수를 넘나들기 시작했습니다. 숫자만 놓고 보면 성공적인 시즌이었죠. 하지만 진짜 주목받은 건 수치가 아니라 공기였습니다. 무대 위 분위기는 이전 시즌과 확연히 달랐고 출연자들의 표정에는 단순한 경쟁을 대 넘어선 긴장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 서 있던 인물이 바로 빈예서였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극적인 변화를 보여준 참가자로 꼽힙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이미지로 출발했지만 이후 선택은 매번 예상을 비켜갔습니다. 랩에 가까운 빠른 리듬, 과감한 퍼포먼스, 그리고 무대 위에서 하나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서사적 연출까지. 물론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호불호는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있었죠. 시청자들이 그녀를 그냥 지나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포털 검색어 상위권에 이름이 올랐고 관련 클립의 조회수는 눈에 띄게 치솟았습니다. 댓글창에는 비슷한 문장이 반복됐습니다. 다음 무대에서는 또 뭘 할까? 그 무렵 결승 라운드를 앞두고 한 가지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제작진 내부가 아닌 외부에서 흘러나온 이야기였습니다. 빈예서가 비장의 카드를 준비하고 있다는 말이었죠. 단순한 선곡 전략이나 무대 연출을 넘어서는 무언가라는 표현이 따라 붙었습니다. 처음에는 과장된 루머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취재를 이어갈수록 이 소문은 점점 구체적인 윤곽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빈예서는 결승 라운드를 불과 며칠 앞둔 시점에 외부 일정을 하나 소화했습니다. 공식 스케줄에는 기재되지 않았고 동행 인원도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장소 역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만남의 상대에 대해서는 업계에서 같은 이름이 반복적으로 언급됐습니다. 바로 이미자였습니다. 이미자는 한국 가요사에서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수십 년간 트로트의 정점을 지켜온 인물이며 동시에 후배 양성이나 방송 개입에는 극도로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온 가수입니다. 특정 참가자를 공개적으로 지지하거나 경연 프로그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행동을 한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 이미자가 빈예서를 따로 만났다는 이야기는 그 자체만으로도 업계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 만남에 대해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취재 과정에서 만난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 만남은 단순한 조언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조심스럽게 덧붙였습니다.
노래 한 곡이 오갔고 그 곡은 기존에 발표된 적이 없는 곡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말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이미자가 직접 쓴 노래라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한 문장으로 업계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트로트에서 직접 쓴 노래는 단순한 신곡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이미자라는 이름이 붙는 순간 그 곡은 하나의 유산이 됩니다. 한 가수의 인생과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자 동시에 계승의 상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노래가 빈예서에게 건네졌다는 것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선 메시지로 읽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그 곡의 제목은 그날 너는 노래가 되었다였습니다. 제목만으로도 묘한 여운을 남깁니다. 화려함보다는 담담함에 가깝고 경쟁보다는 선택과 책임을 떠올리게 하는 제목입니다. 실제로 곡을 접한 일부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기교를 드러내는 노래가 아니다. 오히려 숨을 고르고 한 음, 한 음을 버티듯 불러야 하는 곡이라는 설명이 뒤따랐습니다. 문제는 시점이었습니다. 결승 라운드는 가요왕 삼의 구조상 가장 잔인한 무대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곧바로 탈락으로 이어질 수 있고 한 번의 선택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빈예서가 새로운 곡, 그것도 이미자의 이름이 담긴 곡을 선택한다는 것은 상당한 위험을 감수하는 결정이었습니다. 익숙한 레퍼토리를 내려놓고 평가 기준조차 불명확한 곡을 들고 무대에 오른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빈예서는 이미 한 차례 변화를 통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더 이상 그녀가 노래를 잘하는지 점수를 얼마나 받을지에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대신 이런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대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그리고 그 선택이 그녀를 어디로 데려갈 것인가? 제작진 내부에서도 의견은 갈렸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 관계자는 이 정도 카드라면 편집 방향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결승 라운드 관련 예고는 이전보다 훨씬 절제된 톤으로 구성됐습니다. 과도한 자막과 자극적인 멘트는 줄어들었고 대신 무대 전 빈예서의 표정, 대기실의 정적, 관객이 숨을 죽이는 순간 같은 디테일이 강조됐습니다. 방송 전날 또 하나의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이미자가 빈예서에게 했다는 짧은 말입니다. 노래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노래가 되려고 해라. 이 문장이 사실인지 여부와는 별개로 많은 이들이 이 말을 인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결승 무대를 관통하는 하나의 키워드처럼 퍼져나갔습니다. 결승 라운드 당일 현장은 유난히 조용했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리허설 도중 빈예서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고 스태프들 역시 필요 이상의 움직임을 자제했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직전 그녀는 악보를 다시 확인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대신 눈을 감고 잠시 호흡을 고른 뒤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갔습니다. 그 순간 이미 모든 것은 이전과 달라져 있었습니다. 결승 라운드가 열리기 몇 시간 전 방송국 내부는 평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분주하게 오가던 스태프들의 발걸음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대기실 복도에서는 불필요한 대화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마치 모두가 어떤 결정적인 순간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을 암묵적으로 알고 있는 듯한 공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빈예서가 있었습니다. 이전까지의 빈예서는 늘 활발한 이미지였습니다. 리허설 현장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았고 주변을 밝게 만드는 참가자로 알려져 있었죠. 하지만 그날만큼은 달랐습니다. 대기실 한쪽에 조용히 앉아있던 그녀의 손에는 휴대전화도 악보도 들려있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쥐지 않은 채 한참 동안 같은 방향만 바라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공공연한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빈예서는 이전과 다른 선택을 할 것이다. 그 선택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아무도 단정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단순한 편곡 변화나 퍼포먼스 차원이 아니라는 점만은 분명했습니다. 실제로 제작진 내부 회의 기록에 따르면 결승 라운드를 앞두고 편집 콘셉트가 두 차례나 수정됐습니다. 예능적 긴장감을 강조하던 기존 기조에서 벗어나 한 사람의 선택과 감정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틀이 바뀐 것입니다. 프로그램 전체의 흐름보다 한 참가자의 무대를 중심에 두겠다는 결정은 극히 이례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이 변화는 숫자로도 감지됐습니다. 해당 라운드 종료 직후 빈예서가 등장한 클립의 누적 조회수는 사십팔 시간 만에 사백오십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같은 회차에 출연한 다른 참가자들의 평균 조회수와 비교하면 약 세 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특히 눈에 띈 부분은 사십 대 이상 시청자 비율의 급격한 증가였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전통 트로트 팬층과 젊은 시청층이 동시에 반응한 드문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의미심장했던 건 반응의 결이었습니다. 잘한다는 평가보다 위험해 보인다, 불안하지만 눈을 뗄 수 없다는 반응이 늘어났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더 이상 안정적인 참가자가 아니라 이야기의 방향 자체를 뒤흔드는 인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미자와의 만남이 있었다는 소식은 단순한 미담으로 소비되기에는 너무 무거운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한 원로 음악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자는 아무에게나 노래를 주지 않습니다. 특히 경연 프로그램 참가자에게 자신의 곡을 건넨다는 건 사실상 책임을 함께 넘기는 행위에 가깝습니다. 이 말은 곧 빈예서가 그 책임을 감수하겠다는 선택을 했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결승 무대 리허설에서 그 변화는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기존에 계획됐던 화려한 조명 연출은 대폭 줄어들었고 무대 중앙에는 단출한 마이크 스탠드 하나만 놓였습니다. 음악이 시작되기 전 몇 초간의 정적이 의도적으로 길어졌습니다. 관객석에서는 웅성거림 대신 숨을 고르는 소리만 들렸다고 합니다. 한 스태프는 체감상 삼십 초처럼 느껴졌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시간은 약 칠 초에 불과했지만 현장에 있던 이들에게는 훨씬 길게 느껴졌다는 겁니다. 그 순간 빈예서는 무대를 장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대에 자신을 맡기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 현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누군가는 몸을 앞으로 기울였고 누군가는 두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모았습니다. 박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이 무대의 성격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사람들은 이 노래를 평가하기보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중반부에 접어들면서 예상치 못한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음악이 잠시 멈췄고 빈예서는 반주 없이 한 소절을 이어갔습니다. 이 선택이 즉흥적인 판단이었는지 사전에 준비된 연출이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짧은 공백이 무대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점만은 분명했습니다. 관객석에서 누군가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는 소리가 마이크에 잡혔고 그 소리마저도 무대의 일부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무대가 끝난 직후 심사위원석에서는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보통이라면 몇 초 안에 박수나 탄성이 터져 나왔을 상황이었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침묵이 먼저 흘렀습니다. 약 오 초간 이어진 정적 뒤 고개를 끄덕인 사람은 중견 심사위원이었습니다. 평소 냉정한 평가로 알려진 인물이었죠. 이후 박수가 이어졌지만 그 박수는 환호라기보다 인정에 가까운 박수였습니다. 방송 직후 제작진이 공개한 비공식 데이터에 따르면 해당 무대가 끝난 시점에서 실시간 시청률은 분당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광고 구간으로 넘어가는 순간에도 시청률이 거의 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채널을 돌리지 않고 여운을 붙잡고 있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업계에서는 이 무대를 두고 결과보다 과정을 궁금하게 만든 무대라고 평가했었다고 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만난 빈예서는 눈에 띄게 지쳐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표정에는 안도감과 긴장이 동시에 섞여 있었습니다. 한 스태프는 무대에서 내려온 직후 그녀가 가장 먼저 한 말이 끝났나요? 였다고 전했습니다. 그 질문에는 승부에 대한 확인이 아니라 자신이 선택한 길이 무사히 전달됐는지에 대한 불안이 담겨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미자와의 만남 이후 빈예서는 주변에 이런 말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노래를 잘 부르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게 가장 어려웠다. 이 한 문장은 이번 무대를 관통하는 핵심을 정확히 짚고 있습니다. 기술과 점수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노래의 의미에 자신을 맡기는 선택. 그것은 경연 프로그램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결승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방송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 무대를 기점으로 빈예서를 바라보는 시선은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유망한 참가자라는 틀 안에 머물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선택으로 서사를 만들어낸 인물로 기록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요왕 삼은 여전히 경쟁 프로그램입니다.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무대를 떠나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결승 라운드에서 빈예서가 남긴 장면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한 세대의 음악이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건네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짧지만 강렬한 증언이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 이미 모든 것이 달라져 있었다 는 말은 결과를 미리 예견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선택의 방향이 달라졌고 그 선택이 만들어낸 공기가 현장을 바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있던 빈예서의 이름은 이 무대가 끝난 뒤에도 오래도록 회자될 것입니다. 노래가 끝난 자리에 남은 것은 점수표가 아니라 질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어떤 가수가 될 것인가? 그리고 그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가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이 전해드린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반응 하나하나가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을 움직이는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공개된 방송 내용, 취재를 통해 확인된 관계자 발언, 업계 분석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일부 발언과 정황은 맥락 이해를 돕기 위해 재구성되었을 수 있으며 사실과 다르게 해석될 의도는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다양한 자료와 공식 정보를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콘텐츠는 유튜브의 정보 정확성, 오해 방지 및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